우리 수린이들 진짜 더럽게 수학 못하는 우리 수린이들. 내 녹화 안 했으면 어떻게 하겠냐. 너 감당이 안 된다. 삼 다시 일에 사 번 볼까? 아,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빼기 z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. 어, 좀 더 봐봐. 일단 딱 보이는 거 있지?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하는 거.
음,
어, 바로 그냥 이거 하고 싶지? 근데 일단 원칙적으로 분석을 해줄게. 항 네 개짜리거든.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는 두 개 두 개 짝짓거나 세 개 한 개 짝지어야 된다 했지.
네,
근데 얘는 세 개 한 개를 짝지어야 돼. 내가 세 개 한 개 짝지을 때 뭐라 돼? 그 세 개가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 되는 게 있어야 된다 했지. 그리고 힌트는 제곱수들이 좀 많으면 세 개 한 개 짝짓는 거라 했지. 제곱수가 널려있다 이거 지금 이렇게. 알겠나? 이건 세 개 한 개를 짝지어야 되는 거고 찾기도 쉽다라는 거지. 왜냐면 세 개가 나란히 붙어져 있으니까 이렇게. 그럼 얘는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빼기 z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자, 네가 이런 거 인수분해 아까 잘 못하겠다고 질문을 했는데 이거 아까 내가 large A로 치환시켜줬지, 이런 구조. 어, 치환 안 시키고 바로 하겠나 해줄까?
음, 어, 어,
바로 인수분해 아까 치환시켜서 할까?
다음,
바로 할까? 어, 할게. 자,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지. 자, 합차 공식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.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면 되지. 앞에 거는 x 플러스 y, 뒤에 거는 z지. 자, 이렇게 인수분해 하면 된다. 됐나? 이렇게. 자, 그 다음 삼 다시 이의 사 번 질문 들어가자. 삼 다시 이의 사 번 보자. 자, 삼 다시 이의 사 번은 x 육 승 그리고 빼기 y의 육 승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럼 이건 봐봐. x 육 승이라는 거는 x의 제곱의 삼 승으로 볼 줄도 알아야 되고, 혹은 x 삼 승의 제곱으로도 볼 줄 알아야지. 그러니까 뭐든지 다 풀릴 거야. 어, 둘 중에 하나로 봐야 된다는 거야, 내 말은. 이해됐나? 요걸로 보고 해볼까? 요걸로 보고 해볼까? 둘 다 해볼까?
아래 거.
아래 걸로 해볼까? 어, 그럼 볼게. 얘는 x 삼 승을 하나의 더 덩어리로 보고 제곱으로 보겠다 이 얘기지. 뭐의 제곱으로 이렇게. 그 다음 빼기 y 삼 승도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, 그러니까 뭐의 제곱으로 보겠다 이거잖아. 그러면 뭐 제곱, 뭐 제곱 빼기니까 합차 공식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거지. 이해됐나 이까지? 자, 그러면 합차 공식 인수분해는 자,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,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. 이해됐나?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삼 승 두 개짜리 인수분해 공식이 각각 있었다 이거. 이거는 이해됐니? 인수분해를 마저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얘부터 인수분해를 할게. 자, 그럼 얘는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, 당연히 공식이지. 이건 외워야지.
자, 그 다음 얘 인수분해하면 x 빼기 y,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까지가 끝이다. 자, 참고로 곱하기가 지금 네 개인데 곱하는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지. 알겠지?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해주면 됩니다. 됐나? 이렇게. 막히는 거 있나? 자, 그 다음에 삼 다시 삼의 이 번 봅시다. 삼 다시 삼의 이 번. 자, 삼 다시 삼의 이 번은 보자. 이거 삼 다시 사의 이 번 아니었나? 내가 혹시 질문 잘못 받았나? 아까 삼 다시 삼의 이 맞나? 삼 다시 사의 이 아니었나?
어, 맞아요.
삼 다시 삼의 이 맞나? 어. 오케이. 자, 삼 다시 삼의 이 번 볼게. 자, 얘는 이의 오십 승 있고 마이너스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뭐 요런 식으로 돼 있네. 자, 요렇게 돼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. 그러니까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지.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이제 여러 가지 풀이들이 있을 거야. 이거 관점이 다 다르니까. 어, 치환을 시키자. 숫자보다 문자가 낫거든. 자, 우리 x로 치환을 시킬게. 뭐를 x로 치환시키고 싶은데 정답은 딱 없다. 근데 최적화된 건 있겠지. 그냥 네 생각을 얘기해주면 된다.
이에 사십오 승.
음, 이의 사십오 승? 음, 나쁘지 않지. 요거 치환시키면 딱 좋겠네. 이해됐나? 어. 해볼게 한번. 해볼게. 해보고 좀 너무 복잡하고 이상하면 다시 시도하면 되잖아. 어, 한번 해볼게. 그럼 네 말대로라면 그럼 여기는 x 될 거고 여기는 x 플러스 일 될 거 아이가. 일단 요거 요거만 적었다. 이렇게만. 이해됐니? 요거는 그러면 생각해봐봐. 자, 이의 사십오 승에다가 이의 몇 승을 곱해야지 이의 오십 승인데 오 승을 곱해야 되겠지.
오승.
그러면 얘는 이의 오 승 곱하기 x라고 해도 되겠네. 이해됐나? 어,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 플러스 이의 오 승 있고 빼기 일 있네. 요런 상황이지. 됐지? 어. 야, 그러면 이번에는 생각해봐봐. 이번에는 생각해봐봐. 이의 오 승도 문자로 치환시켜버릴까? 어. <clears throat> 자, y로 치환시킬까? 요렇게. 그럼 봐봐. 자, xy 빼기 x 더하기 y 빼기 일 그리고 x 플러스 일 요렇게 되거든. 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봐. <clears throat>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이 부분을 인수분해를 할 거거든. 자, 항이 네 개지. 그러면 두 개 두 개 짝 짓거나 세 개 한 개 짝 지어야지. 근데 나는 두 개 두 개 짝 지을 거야. 세 개 한 개는 절대로 아니겠지. 제곱수가 막 없잖아. 일 하나밖에 없잖아. 고작 해봤자. 자, 그러면 일단은 내가 붙어있는 요거 두 개 짝지으면 x로 묶어라 내겠다 이 소리겠지. 자, 그리고 플러스 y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이거 두 개 x로 묶어냈다고. 모르겠나? 되나? 그러면 야, 이거는 괄호 안 쳐도 되고 쳐도 상관없지 지금. 음, 근데 괄호 치면 좀 보기가 좋겠지. 왜냐면 공통인수 있지. 통째로 묶일 거라는 거야 이게. 이해됐나? 자, 그러면 여기다 바로 인수분해 할게. Y 빼기 일로 묶어냈다 얘가. 그럼 여기서 y 빼기 일 나갔으면 x 남고, 여기서 y 빼기 일 나갔으면 없는 게 아니라 일이 있는 거지 이렇게. 자, 그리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됐어? 그러면 약분이 되네. 그럼 남는 거는 y 플러스 일이잖아. 그럼 이제 y는 아까 전에 이의 오승이었다 얘가. 그래서 삼십이 더하기 일 되겠지. 그래서 답이 삼십삼이야. 이렇게 풀 수 있다고. 꼭 이렇게 푸는 것만 있는 건 아니야. 근데 이렇게 풀 수 있다고. 이해됐니? 자, 다른 방법 한번 보여줄게 내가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나는 이거 두 개 이의 사십오 승으로 바로 묶어내볼게. 그러면 이의 오 승 빼기 그리고 일 이래 되지. 그리고 더하기 이의 오 승 빼기 일, 여기는 이의 사십오 승 더하기 일. 됐니? 이거 괄호 쳐도 되고 안 쳐도 되지 지금. 어, 괄호 치면 좀 보기 좋지. 열에 통째로 묶을 수 있겠지. 그러면 통째로 묶으면 이의 오 승 빼기 일로 묶었으니까 이의 사십오 승에 더하기 일 요렇게 될 거고. 이해되나? 그러면 이의 사십오 승에 더하기 일 요래 된다 이거. 됐지? 얘도 괄호 쳐도 되고 안 쳐도 상관없는 거지. 어, 치면 좀 보기 좋겠지. 하나의 덩어리로 보겠다는 소리지. 약분 되잖아 이렇게. 이해됐니? 그래서 남는 거는 요것만 남는다는 거지. 그래서 삼십이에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삼십일 나온다. 뭐 이런 얘기다라는 거지. 이해됐나? 이게 뭐 틀렸지? 잠깐만. 뭐 틀렸노? 이거 더하기 돼 이거. 거지 같네 이거. 됐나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. 알겠나? 어. 자, 혹시 쌤 어떻게 치환시키고 얘를 x를 얘를 x로 이렇게 치환시키고 싶어요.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? 그런 거 혹시 있나? 있으면 내가 해줄게. 됐나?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삼 다시 팔에 이 번, 삼 번 해보면 되겠네. 삼 다시 팔에 그 다음 소단원이네. 자, 삼 다시 팔에 이 번, 삼 번 한번 해봅시다.